외회전, 내회전 이렇게 해서 임팩트 하다가 스윙할 때 나는 골반이 좀 잘 안 돌아간다 라고 하면 셋업 잡고 오른발을 약간 이렇게 뒤로 빼서 찍어준 다음에 이렇게 외회전하고 내회전하는 연습을 몇 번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외회전했다가 이런 식으로 몇 번 쳐보다가 그러면 나중에 외회전, 내회전 이렇게 해서 임팩트 하다가 실제로 공 칠 때도 고관절을 열어서 외회전, 내회전 이렇게 해서 스윙하면 골반의 힘으로 좀 더 강한 파워를 만들 수 있는데, 여러분들 하다 보면 어떤 때는 공 쉽게 쉽게 잘 맞다가 어떤 때는 말도 안 되게 막 엄한 대로 공 날아가고 빗 맞잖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이런 고관절 같은 좀 더 큰 골격을 사용해서 공을 쳐주면 일정하게 치기가 좋은데, 이 고관절을 쓴 게 아니라 이 손의 타이밍으로 손을 잘 써서 맞추는 거에 너무 집중해 버리면 이게 잘 맞았다 안 맞았다 하는 이 차이가 너무 많이 커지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한 이 컴팩트하게 고관절 회전 가지고 이렇게 임팩트해서 스윙하는 느낌 만들어가면 좀 더 잘 맞을 거야.